친구들 안녕. 많이 보고 싶었어. 성경학교도 즐겁게 보냈니? 오늘부터 다시 가정예배가 시작될 텐데 우리 이번에도 같이 즐겁게 예배드리자. 다들 준비되었지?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자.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 내가 먼저 읽어볼게. 친구들이 엄마 아빠와 같이 따라 읽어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무슨 내용일까? 우리 빨리 성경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자.
사마리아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물었어요. 예수님, 하나님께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하나요? 예루살렘인가요? 산인가요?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장소가 중요하지 않단다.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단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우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마음을 다해 정성껏 예배할래요. 사마리아 여자는 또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시군요. 우리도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색칠하고 색종이를 작게 잘라 하트에 붙여서 꾸며보자. 우리 이제 엄마 아빠랑 꼭 안고 함께 기도하자. 같이 주기도문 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칠게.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렇게 매주 즐겁게 예배하자. 다음 주에 또 만나. 안녕.